이제 이 상품은 겨울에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근데 이제 목이 라운드니까 조금 뭐 그냥 목이 허전해 보이면 우리 실켓 망사티 이렇게 속에다가 이제 내의 대신 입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이제 티는 어 그냥 티셔츠인데 기모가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속에는 하얗게 들어있고, 디자인이 이렇게 보시면 칠칠까지는 충분히 입어지면서 어 시보리 되어 있고요. 조금 이제 어 그냥 스커트나 약간 이렇게 퍼지는 스커트나 아니면은 뭐 바지나 별로 가릴 거 없이 편안하게 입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우리 삼각 배기바지 많이 했었잖아요. 그 디자인이나 거의 같은데 골덴으로 좀 두껍게 나왔잖아요. 그 기장도 좀 길고, 그러면 기장이 이렇게 짧아져도 예뻐요. 그리고 그냥 키 조금 작으시면 일부러 이제 길게 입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위에 뭐 점퍼를 입든지, 여기가 짧으니까 점퍼를 입으셔도 되고 바바리 입으셔도 되고 코트 입으셔도 되세요. 그러니까 코트 그냥 입으실 때 겨울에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입고 코트 입으시면 뭐 추위는 아무 그게 없겠죠. 여기 기모도 들어있고 속에 또 티 하나 입었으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하면 속에 얇은 또 레깅스하고 위에 이제 한 벌로 된 그런 내의 같은 레깅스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잘 입긴 입어요. 그렇게 입고 다른 옷을 입으면 이렇게 어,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붙으니까 속에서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바지는 어, 좀 키가 크신 분들이 입으면 더, 저보다 좀 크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서 가장 편하게 어, 잘 입을 수 있고, 골덴이니까 어, 이 컬러 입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진한 브라운을 입어보니까 브라운보다는 이 컬러가 더 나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컬러하고 약간 투톤이 나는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입으시면은 어, 티셔츠인데도 약간 겉옷 느낌이 나요. 이제 이게 만약에 목선 이게 아무것도 없으면 조금 더 티스러운데 살짝 이제 요 포인트 하나 있는 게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그냥 올겨울 그냥 잘 입어질 상품. 그리고 이제 컬러가 대부분 다 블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베이지, 카키 베이지예요. 여기는, 여기도 베이지인데 투톤 베이지고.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그렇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전에는 되게 풍성했고요. 이렇게 배기바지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아니면 좀 키가 크신데 이제 편안하게 입는 그런 바지 찾으시는 분들은 좋으시고요. 조금 아담하신 분들은 또 아니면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칠칠까지 입어지고요. 여기 이제 밴드로 이렇게, 어, 끈으로 이걸 사이즈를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는데 이거 저는 별 필요 없는 것 같고 그냥 잘라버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죽이 이렇게, 어, 어떤 거는 되게 광이 나면서 얇은데 이 가죽은 그렇게 물론 하피인데 그렇게 얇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딱 알맞게, 어, 그러니까 가죽, 가죽 바지라서 눈에 탁 튈 수가 있는데 일자 통이라서 그런 느낌을 이제 좀, 어, 반, 반절 그걸 시켜주고 하니까 너무 야단스럽지 않은 느낌이면서 그렇지만 또 살짝은 조금 다른, 어, 그런 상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컬러도 잘 맞고 이렇게 하고는 이제 이 톤을 입으니까 뭐 블랙도 괜찮고 카키도 괜찮고 뭐 겉에 이제 어떤 옷을 입으셔도 속에 옷을 색을 맞춰놨기 때문에 별 어려움 없이 입을 수 있을 거예요. 뭐 점퍼 입어도 되고 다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또 목 이거 뭐 이제 시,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거 싫으시면 그냥 머플러 하셔도 되고요. 머플, 머플러를 우리 머플러 이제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베이지하고 브라운하고 하셔도 좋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냥, 어, 조금 번거로우면 그냥 속에 티 하나 입고 그냥 마셔도 되고 이렇게 편안하게. 그리고 이제 사이즈도, 음, 상의도 그냥 칠칠 되고 칠칠까지는 다 되는 상품이고요. 이 상품은 조금 이제 얇은 편이에요. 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얇은 편인데, 어, 블랙하고 두 컬러 나오면서 또 얇은 걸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그냥 폴리에스텔 브라우스예요. 그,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날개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약간 이제 배 부분이나 요런 부분을 커버를 많이 해줘요. 네, 그냥 왜 심플하고 깔끔한데 이런 데도 너무 풍성하지 않은데, 어, 목 라운드 파졌고요. 그럼 이제 스카프 그냥 하시면 되고, 요, 이 상품은 이제 봄가을 상품이에요. 그리고 스커트 칠칠까지 입어지고 브라우스도 칠칠까지 입어지고요. 이렇게 꽃으로 셔링을 잡아놨어요. 뒤에. 그래서, 어, 이제 디자인도 예쁘고 한데 살짝 얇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을 상품이니까, 어, 조금, 음, 늦은 가을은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갖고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이런 이제 조금 밝고 얇고 이런 상품을 여행 가신다고 찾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이제 이 상품은 아 그러면 이런 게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한번 올려보고, 또 이제 필요하시면 사실은 이렇게 하다가 뭐 봄 되면 또 금방 입고 이런, 이런 건 유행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하고 이제 또 너무 펑펑하지 않으면서 어, 체형은 충분히 커버를 해주고요. 그래서 조금 편하고 이제 블랙이 있으니까 혹시나 그거 하신 블랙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너무 펑펑하지 않고, 어, 편하고 그냥 폴리에스테르 그냥 막 빨아 입을 수 있는데, 어, 뭐 그렇게 저렴해 보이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편하게 잘 입어질 상품이에요. 그리고 컬러가 블루 되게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이런 스커트가 되게 특이하잖아요. 예쁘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꽃이 두 송이, 두 송이 하니까 땡겨 올리니까 이렇게 올라가고요. 여기는 한 송이. 그러니까 원래는 치마가 이렇게 길었는데 꽃으로 이렇게 땡겨 올리니까 지그재그로 살짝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조금 이런 상품은 하나씩 약간 두고두고 둬도 이건 유행이 없는 옷이어서 어, 그렇게 해서 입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앞에는 길잖아요. 옆에는 좀 짧잖아요. 꽃이 있어서 올라간 부분, 뒤에는 좀 길죠. 그렇게 지그재그로 입을 수 있으면서 그냥 구두 신고 웬만한 때는 그냥 한 거의 삼계절을 입을 수 있는 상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어, 이제 어, 티, 브라우스 하나만 입으면 이게 찹찹하게 느낌이 그렇잖아요. 조금 날씨가 차가워지면. 그러면 내의 대신 입는 이제 망사 티를 이렇게 신축성이 있지만 내의 대신 입을 수 있을 만큼 몸에 이렇게 다 신축성이 좋은 어, 이제 폴라 티를 속에다 입었어요. 그렇게 하면 그 하나만 입었을 때 그 차가운 느낌하고 또 많이 틀리죠. 그러니까 하나를 더 껴 입었을 때 그 느낌은 이렇게 많이 차갑지 않아요. 아까는 하나를 입으니까 조금 차가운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만만한 우리 응가바지 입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아무데나 이제 매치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응가바지 입고 어, 되게 편하고 좀 이제 어, 그냥 한겨울 게 아니니까 그런 점은 조금 그렇고 나머지는 컬러도 이쁘고 해서 요대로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냥 뭐 주머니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도 어, 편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응가바지, 응가바지는 이렇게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여기를 한 단을 잘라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수선하는 데 가면 수선을 밑에를 자르지 말고 위에를, 그러니까 이 바지가 길지는 않거든요. 키가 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올려도 이뻐요. 부츠 신고 이만큼 올라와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작으신 분들은 너무 길면 안 되니까 밑에를 자르지 말고 여기 허리 선을 수선하셔갖고 입으시면 되고요. 제일 만만하게 제일 어떤 옷이나 다 어울릴 수 있는 상품이어서 이 컬러는 블랙, 그레이, 블루 어, 세 컬러인데 그냥 웬만한 데는 다 어울려요. 그래서 이제 편안한 옷이라서 또 이렇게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이렇게 하고 바바리 입으면 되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이 상품은 힙도 덮어주고 뭐 이렇게 좀 약간 긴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팔도 조금 이렇게 탁 붙는 게 아니고 약간 넓어요. 요런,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팔이 좀 짧으니까 이랬는데 다른 분들한테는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냥 박스하고 요 부분만 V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조금 상체가 좀 작아 보이는 그런 건 하겠죠. 그리고 요렇게 해서 폴라로 입을 수 있으세요. 단추 잠궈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폴라하고 위에다가 뭐 이렇게 걸치고 아니면은 어 스카프에 좀 폴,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둘둘 감아가지고 속에 티 하나 입고 그러면 그냥 겉옷처럼 입어도 충분히 따뜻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만 이렇게 입으실 때는 살짝 이렇게 단추 하나 풀어가지고 어 이제 그냥 폴라처럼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조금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데 컬러가 이제 그레이인데 투톤 그레이, 이제 melange gray라서 이제 컬러, 컬러도 예뻐요. 요즘은 어, 그레이가 그냥 거리, 그레이 나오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제 melange gray로 나오니까 어, 컬러감이 조금 더 은은하면서 괜찮을 수 있고요. 사이즈도 풍성하고 좋으세요. 그다음 지금 이제 밑에 바지가 음, 어, 모직하고 모직이 팔십 퍼센트, 어, 모직하고 이제 폴리하고 이렇게 섞인 건데 그냥 배기 바지예요. 조금 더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음, 그냥 편하게 입는 배기 바지, 너무 너무 펑펑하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고 그냥 알맞은 배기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같이 입으시면 너무 편하겠죠? 위에다가 그 어부바 티 같은 거 하나, 조금 밋밋하잖아요. 어부바 티 같은 거 하나. 저는 이제 니트 입을 때 어떤 때는 이렇게 보면은 아 너무 밋밋해 그렇게 싶으면 그냥 원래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것처럼 톤이 비슷한 이제 그 그레이기 때문에 블랙 괜찮잖아요. 이렇게 같이 입으면 우리가 왜 그냥 펑펑 하면은 이, 이 부분이 좀 더 보여요. 근데 이렇게 갖고 액세서리를 한다든지 그러면 눈길이 그쪽으로 가면 우리가 만약에 조금 식사를 많이 하셔서도 별로 표시 안 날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갖고 그냥 있는 듯 마는 듯 액세서리 하나도 작은 거지만 옷을 좀 캐주얼하게 살려주고 조금 젊은 느낌 나도록 해주고, 근데 야단스럽게 그 왜 억지로 한 느낌 아니고 젊은 애들 따라하는 그런 느낌 아니고 같이 이 옷에 이제 같이 붙어 있는 것처럼 음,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전 배기 바지 입었을 때 하고요. 이렇게 이제 통바지를 입으면 느낌이 좀 달라져요. 어, 조금 배기, 배기 바지 입었을 때는 조금 편안한 차림, 조금 더 편한 느낌, 어, 또 이렇게 통바지를 입었을 때는 조금 분위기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 바지는 이제 계속 제가 하고 있는데 그냥 통바지고요. 팔팔까지도 입을 수 있는 통바지고 배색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어 이제 망사로 배색이 되어져 있어요. 이제 랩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위에를 이렇게 입으면 조금 되게 특이한 거 입었다? 그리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살짝 어부바 하나 그냥 살짝 걸쳐 놓으면서 편하게 있는 둥 없는 둥 그런 식으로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더 캐주얼하고, 근데 밑에 통이 있으니까 너무 캐주얼은 아니고, 어, 그러면서 조금 젊은, 어, 그냥 약간 분위기 있는 옷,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좀 더 추워지면 이제 코트 같은 거 입으시면 되고요. 지금은 이렇게 하다가 조금 추우면 레깅스 바지 입고 뭐 또 위에도 조금 하나 더 곁, 곁들였고 그러면 또 한동안 입을 수 있고요. 또 항상 그렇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하고 점심 낮에 하고는 좀 틀리니까 낮에는 뭐 이렇게 입고 있다가 또 항상 얘기하지만 실내에 가실 때, 어, 식사 가실 때 이렇게 갖고 쑥 들어가면, 어, 그냥 조금 캐주얼한데 옷을 컬, 조금 잘 맞춰서 입었다 이런 느낌 들 거고요. 저는 이제 그런 내가 전에 그런 거를 많이 느꼈었어요. 이렇게, 어, 식당 같은데 아니면 커피숍 같은데 이렇게 갈 때 제일 그거 한 게, 아, 코트는 이쁜 게 있어요. 근데 속에 옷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속에 옷을 맞추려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두꺼운 옷을 입고 입지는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디 실내에 들어갔을 때, 요즘은 실내에 들어가면 다 따뜻하잖아요. 그랬을 때 속에 이쁜 옷을 입을 수 있는 그런 거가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가시면, 어, 조금 편안하게, 근데 사이즈 조금 크게 입으셔도 별 표 안 나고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 조금 편하게 앉아서, 옷이 안 편하면 가가지고 커피도 마, 맛이 없고 또 불편하고 내 신경 쓰이고 그러잖아요. 그냥 푹 앉아 있어도 괜찮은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어, 이제 먼저 이 자켓이 나왔었어요. 그때는 이제 가을 상품으로 나왔고요. 지금은 세무로 나왔어요. 근데 자켓이 이런 상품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가장 알맞은 것 같아요. 소매 약간 짧으니까 머플러티 입었고요. 이렇게 해갖고 되게 부드러워요, 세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바지, 기본 바지 입고 이 티를 이렇게 입어가지고, 저 너무 벙벙하면은 그냥 벙벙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좋으세요. 근데 이제 아, 너, 내가 너무 벙벙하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살짝 한쪽만 끼워가지고 이렇게 조금 약간 이제 뒤에는 그냥 나오게 하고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바지는 안에 이제 기모 좀 들었고요. 배기 바지예요. 그냥 가장 기본 배기 바지면서 어, 요런 선도 너무 괜찮고요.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입을 수 있고 가장 편하게. 근데 이제 그레이잖아요. 투톤 그레이예요. 그러니까 약간 melange, 거의가 회색들이 대부분 melange gray로 이제 이렇게 약간 투톤이 섞여갖고 나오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통바지 있으면 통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같이 블랙으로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완전 정장으로. 그렇게 하고 이런 자켓은 부드러우니까 위에다 나중에 하나씩 더 겹쳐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코트 더 겹쳐 입어도 괜찮고요. 어, 정장으로 입으, 입으시면서 아니면 조금 이제 내가 격식 갖춰서 입어야 된다, 아니면은 너무 이제 막 그거 한 거보다는 조금 이게 약간 반정장, 어, 세미장, 세미정장으로 그렇게 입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또 이 원단이 되게 뻣뻣해가지고 그러면 위에다 뭐 입기가 좀 불편해요. 근데 정말 티처럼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지금 같은 때는 그냥 이렇게 입으시고 나중 되면 코트 위에다 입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도 딱 알맞게 칠칠까지 그냥 입을, 입기에는 좋아요. 어, 이제 어, 응가바지로 다시 바꿔 입었어요. 약방의 감초처럼 이 응가바지를 자꾸 제가 입고 있어요. 제가 편, 제가 이제 코디하기가 편하다 보니까 자꾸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여기에 망사가 있어서 더 예쁘고 보이는 부분이요. 그 다음에 머플러 티가 되고요. 여기 이제 어, 너무 박스라서 제가 일로 한쪽 살짝 끼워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스커트인지 바지인지 모를 이렇게 이런 바지. 근데 자세히 보면은 바지 같기도 하고 스커트 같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디다 받쳐 입어도 이 상품은 그냥 다 코디가 돼요. 그래서 블루, 블랙, 그레이 이렇게 세 컬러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뭐 겨울 잘 지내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하고 많이 추운 날은 뭐 코트 같은 거 하나 더 입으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편하게 입기. 근데 이제 이 바지가 사이즈가 칠칠이 입으시면 이제 약간 맞는 칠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칠칠 되는 고객님들 이제 입으셨는데 저는 이제 이게 한 육십육 반이나 되나 봐요. 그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맞는 게 싫어서 만약에 내가 입으면 허리를 저는 늘려서 느슨하게 입거든요. 또 너무 꽉 맞게 입으면 배가 이렇게 볼렁볼렁 나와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할 겸 그냥 조금 우리 이제 날씬한 우리 젊은 사람들은 딱 조이게 입으면 이렇게 들어가 보이고 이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중년들은 그렇게 딱 맞게 입으면 여기가 볼록볼록하고 이런 데가 볼록볼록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 같은 건 아니지만 취향이 다 틀리지만 저는 조금 느슨하게 입어서 그냥 뭉긋하게 볼록볼록하지 않고 그렇게 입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또 뭐 식사하고 이럴 때 불편하지 않고, 그래서 조금 자꾸 느슨하게 입으면 허리가 더 굵어진다는데 그래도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입고, 이제 이 가죽, 아니 이 자켓이, 세무 자켓이 뭐 약간 신, 신축성이 원래 있는 그건 아닌데 약간 되게 편하고 입은 듯 안 입은 듯 그렇네요. 그래서 어, 이, 이제 물건 그거 할 때는 어 쇠무 이러면서 이제 어 입어보니까 너무 몸에 딱 붙어주면서 편한 것 같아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니까 뭐 칠칠까지 충분히 입어지고요. 사이즈 조금 작으신 분들 입어도 이 상품은 길지가 않은 거라서 괜찮으세요. 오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어, 이제 어, 니트 조끼인데 후드 조끼예요. 근데 이제 후드가 어떤 상품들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게 있는데 이 후드는 이렇게 여기에 좀 약간 맞게 나오는 후드라서 더 좋고요. 그러니까 옷을 받쳐 입을 때 후, 이렇게 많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안 이뻐요, 이런 데가. 근데 여기는 딱 알맞게 넘어가서 예쁘고요. 지퍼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퍼가 여기가 약간 이렇게 딱 잘라지는 데가 아니니까 약간만 이렇게 열어, 열어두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는 뭐 칠칠까지 충분히 입으면서 속에다가 우리가 기모, 기모 박스티 폴라 어, 그걸 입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그리고 이 바지는 어, 그냥 우리 상품 웬만한 거는 다 어울릴 디자인인데 이제 컬러가 지금은 한 컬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카키나 베이지나 뭐 브라운이나 그런 톤 있으면 구해달라고 해놨어요. 그 다른 컬러도 같이 구해서 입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입고 그냥 코트 입으셔도 되잖아요. 뭐를 입으셔도 돼요. 네, 충분히 따뜻하고요. 속에 이 티가 기모고요. 니트잖아요. 밑에 바지가 기모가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겨울 상품으로 되고요. 거기서 더 추우면 속에다가 하나씩 더 입으시면 되고, 그러면 충분히 따뜻하게 겨울까지 잘 입어질 상품인 것 같고요. 평소에 이렇게 입고 이제 어디 어디 가서 이렇게 뭐 낮에 이렇게 다니고, 만약에 차, 차를 타고 밖에 나갔다 그런데 막 칭칭 여러 가지 안 입고 이렇게 입고 그냥 가볍게 다닐 수 있고요. 좀 뭐 추우면은 뭐 거기다 걸쳐 오리털 같은 거나 나중에 그런 거 걸쳐 입으면 되고, 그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길이가 길잖아요. 속에 티가, 기모 티가 길이가 조금 길잖아요. 근데 길이감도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잘 입는데 어, 디자인은 나쁘지 않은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어, 이제 겨울이니까 어, 패딩에 한번 했었는데 패딩이에요. 오리털 아니고 그냥 패딩으로만 됐는데 원단도 그렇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거면서 이거는 고객님들 어, 한번 입어보세요 해도 될 만한 상품이에요. 어, 그냥 따뜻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너무나 편한, 그리고 어, 원단도 폴리에스텔 그거고 해도 되게 깔끔하고, 이제 이, 이 사장님은 되게 원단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음, 우리가 같이 폴리에스텔 이렇게 해도 그 원단이 다 틀려요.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우리가 왜 폴리에스텔 하는데 흰 남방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으면서 또 어떤 거는 정말 후들후들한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듯이, 그리고 이제 소재나 이런 것도 괜찮고 좀 약간 귀여운 형이에요. 차이나형인데 여기 살짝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고요. 이게 이제 제가 어 아까 입었는 거에서 지금 어 코트를 한 번 더 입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귀여운, 어, 그리고 이제 후드가 달려 있으니까 조금 더 캐주얼한 그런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입었던 티, 어, 아까는 블랙으로 입었었는데 지금 브라운으로 입었고요. 그리고 바지는 가죽 바지로 바꿔 입었어요. 그냥 깔끔하게 또 이제, 어, 그냥 디자인을 갖다가 이렇게 좀 멋스럽게 입는 분도 계시고 깔끔하게 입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제 이 상품은 그냥 깔끔하게 어, 바지하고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저런 거 걸쳐 입어도 되고 고객님들 갖고 계신 거 입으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이 상품은 어, 조끼 때문에 이제 다른 옷을 다 같이 입어본 그런 상품이고요. 조끼가 힙도 다 덮어주고 편하세요.